블핑 지수의 Dior Look 따라잡기.
희망사항입니다.
나 오늘 누구 같아?
주현영 같습니다. SNL 나오는 주현영.
고마워. 아, 그것도 영광이지만 잘 봐. 오늘은 그게 아니잖아. 나의 룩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
저는 누나가 한 번씩 이렇게 지랄할 때마다 <laughs> 어떻게 받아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요즘 쇼츠에서 릴스에서 난리 났잖아요.
예.
블핑 지수의 크리스찬 Dior Look. 딱이잖아.
원피스를 보여주시는 건가요? 블라우스인가요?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화이트 시스루 블라우스에 화이트 요렇게 딱 생긴 A 스커트 딱 입고 디올 쇼에 나타났어요, 지수가. 그 오드리 헵번이 환생한 것 같은 그런 룩이 난리가 났었어요. 거의 비슷한 원피스 찾았어요. 잘 찾아, 잘 찾아.
여기 매장은 저희가 동대문에서 원피스 가장 잘하는 집으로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 오늘 또 누나가 입고 있는 이 원피스가 공교롭게도 지수랑 닮는 바람에.
아, 맞아요. 원피스 맞지? 공교롭게도. 원단이 일단 다 했어요.
예.
이 원피스의 생명은 얘가 아니고요, 얘예요. 얘가 얼마나 디올 원피스처럼 퍼지느냐.
아니, 각이 딱 잡혀있네.
미쳤죠?
와이어 있는 거 아니에요?
No no. 중세시대 귀족 부인들 저 치마 어떻게 만든 거야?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원단과 패턴의 힘만으로 이게 유지가 된다? 쉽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듣기로는 이 사장님이 원단을 굉장히 어렵게 공수하셨다고 했습니다.
맞아요. 이 원피스의 요 핏을 위해서 원단을 수십 번을 체인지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약간 민트? 상큼한 어린 새싹 같은 그런 느낌?
아니, 쑥색인데요, 쑥색?
아, 시끄러워요. 이게 어디 쑥색이에요. 곱디고운 딱 3월에 잘 어울리는 그런 칼라. 원단 이렇게 많이 썼다고? 이게 지금 앞만 이런 게 아니잖아요. 보통은 이 원단으로 앞만 이렇게 만들었을 거야. 그래야 뒤에 원단 아끼거든. 이건 전체가 다 이래요. 대박이죠.
요 사이, 사이, 사이마다 다 잡아줬군요.
그쵸? 야, 이거 거의 뭐 텐트 수준이야. 덮고 자도 되겠어. 밖에서 다 쳐다보고 난리 났다. 내가 이쁘긴 한가 봐. 뚫어져 보세요. 네.
왜 쳐다본지 알아요?
<laughs>
이거 들리는 것 같은데. 저희 저 다리 다쳤는데.
<laughs>
전체적으로 디테일 한번 싹 보면 요 어깨끝, 멜빵, 여기 또 귀엽거든.
너무 예쁘죠? 멜빵.
어려 보이는 요소.
그쵸? 포인트.
그리고 여기 가슴 밑으로도 이제 다트 이렇게 다 잡아주고, 이렇게 싹 갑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게 포인트.
이렇게.
이뻐, 이뻐. 기가 막혀.
누나 입은 색깔이 민트 색깔이고, 요 색깔은 무슨 색깔이죠?
네이비.
사실 그 디올쇼에 나온 거는 화이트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진짜 입고 돌아다니면 도라인 줄 알아. 요게 딱 좋아요. 실생활에서. 굉장히 차분하면서도 클래식하고 우아하면서도 어려 보여요. 그런 원피스는 사실 잘 없거든요.
네이비라 좀 더 이렇게 어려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어떻게 되나요, 사이즈?
5566개 추천드려요.
누나 지금 입었는데 어때요?
가슴 부분, 허리 부분이 살짝 커요. 청바지 기준으로 한 27반, 28은 안 돼요. 딱 좋아.
이 매장은 정말 이쁜데 사이즈가 조금
다이어트 어때요? 조금만 되면 입을 수 있다.
지옥이나 가버려요. <laughs> 미쳤어요? <laughs> 그 왜 잡는 거예요, 손으로?
어려 보이려고.
아, 요거에 어려 보이는 포인트가
타이에.
타이에 있구나.
타이와 과하지 않은데 여성스러움을 살짝 넣어준 약간의 퍼프.
요런 블라우스는 언제 입는 거예요? 저는 이런 거 입는 사람을 본 적이 없는데.
봄 내내 minaridotcom에서 트위드 가디건, 트위드 자켓, 그것도 심지어 카라 없는 거 다 사셨죠? 그거 안에 여기 타이가 있어야 포인트가 된다고요.
아하. 타이도 타이인데 가운데 이렇게 단추?
아, 언니 난 타이 블라우스가 집에 있는데 도저히 타이를 못 매겠어요. 그런 분들 걱정 끝.
아하.
대박이죠? 기가 막혀.
아하.
근데 심지어 언니 매봤는데 제가 입은 옷에는 타이가 좀 긴 것 같아요. 그러면 요거 한번 묶어. 요렇게 딱 묶어서 요렇게 딱 가려서 단추. 이러면 짧아졌죠?
아하. 아하.
기가 막혀요, 여러분. 근데 심지어 요 단추 보실래요? 너무 고급스럽죠? 이거 비싸서 자켓에도 못 다는 살벌한 가격대의 단추. 그걸 여기도 달았어.
누가 좋아하는 샤넬 이런 느낌도 좀 나고, 고급 단추다.
그쵸? 잘 안 보이는 곳까지 신경 써줘야 이게 찐이에요. 이런 집을 가셔야 돼요, 여러분.
알겠습니다. 이거 원단은 좀 어때요? 이 빛이
아주 가벼운 면. 근데 살짝 단독으로 입으면 비침이 있을 수도 있어요. 두껍지 않아요. 왜냐면 지금 사서 초여름까지 입으셔야 되니까. 하지만 타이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사실 신경이 안 쓰여요. 요게 가려주니까.
얼굴이 좀 작아 보입니다. 이게 밑에 딱 시선을 이렇게 하니까
요것 때문에 이게 큼지막하잖아요. 스카이블루도 미쳤다, 미쳤다.
하늘색 너무 이쁩니다.
여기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검정 스커트, 검정 바지, 네이비 바지, 화이트 계열까지 안 어울리는 게 없는 게 요 스카이블루예요.
확실히 봄에는 이런 하늘색 많이 입는 것 같아요. 밑에 베이지 바지 입어도 좋고, 단추가 또 진주 단추가 있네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안 보이는 곳까지 다 신경 써줘야 찐이라니까요.
핑크 귀엽다. 이거 핑크 색깔이.
내 마음속 네 속?
마세요.
<laughs>
제 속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사이즈 몇 맞아요? 사이즈.
네, 아무따입니다. 5566, 66 정핏까지.
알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두 가지 컬러를 추천드릴게요.
어떤 컬러?
그거는 라이브에서 알려드릴게요.
혜정이로 돌아왔어요. 하의 하나 바꿔 입었을 뿐인데 블핑 지수에서 도발적인 혜정이로. 글로리에서 혜정이 얼마나 강렬했는지 잊혀지지가 않네.
레이스 치마인 거죠?
맞아요. 나 이 치마를 딱 보는 순간 저거다. 내 올봄 하객룩은 저 스커트다. 여기 가방 딱 하나 들고 연진아 축하해 연진아. 넌 오늘로써 망했어. <laughs> 연진이에게도 꿀리지 않을 혜정이 룩이에요.
일단 비침이 없는 것 같아요.
왜냐? 레이스 안에 칼라를 맞춰서 이렇게 안감을 넣어줬어요. 이 안감이 제가 입어보니까 무릎까지 딱 내려와요. 그러니까 어떻겠어요? 기장감이 약간 길지만 여기로는 종아리 라인, 약간 발목까지 그 야리야리하고 섹시한 느낌.
저희가 많은 매장을 돌아다니지만 지금 레이스 치마가 있는 곳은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
맞아요.
요거 유행 지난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물론 그 반짝반짝이는 광택의 실케 스커트 요런 게 대세긴 해요. 하지만 그런 건 다른 데서도 많이 보실 수 있잖아요.
미안한데 저는 이거 입고 다니는 사람도 못 본 것 같아요. 이거 언제 입어야 돼요?
요거 제가 말했잖아요. 연진이 결혼식, 연진이 애기 돌잔치, 내가 잘 살고 있음을 나타내고 싶을 때, 한마디로 말하면 누구 축하 자리 이런 데도 화사하니 잘 어울리고 이런 데 입고 나가시면 최고.
이뻐 보여야 되거나.
인디안 핑크. 딸기 우유에서 조금 더 채도를 내렸어요. 저는 웬만하면 이런 레이스물은 블랙을 추천을 드려요. 근데 이 핑크는 놓을 수가 없어.
호불호가 없긴 하지. 근데 고급스럽긴 하다. 이게 흰색 블라우스 해가지고.
블랙은 약간 섹시하면서 정돈돼 그런 느낌이 나고요. 저는 사실 제가 하객룩으로 입고 싶은 컬러는 이 핑크예요.
요거 레이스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절대 문동은이한테 지지 않겠어.
그만 좀 해라.
절대 연진이에게 지지 않겠어.
<laughs> 그만 좀.
아, 나 혜정이가 제일 좋더라고.
이제 헤어나와라.
<laughs>
걔 혜정이 성대 다쳐서 말 못하던데. 어?
나도 꼭 그럴 것 같아. 김PD가 와갖고 여기 찌를 것 같아. 말 좀 그만해! 이러면서. 스몰 미디움이 나와요. 근데 레이스니까 요거는 허리보다는 골반에 좀 맞추시면 좋을 것 같아요. 텐션이 없는 소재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25, 26은 스몰, 27, 28은 미디움 가시면 됩니다.
허리 밴드 있나요? 허리 밴드?
없습니다.
허리 밴드 없어.
각 잡아야 되는 스커트는 밴드가 있으면 안 돼, 안 돼. 이렇게 타이트하게 스몰 망했다, 안 맞네? 이러면 욕 한번 하시면서 다이어트 또 시작하시면 돼요.
요거 158 딱 신었을 때 복숭아뼈 위에까지 이렇게 딱.
예쁘죠? 지적이다, 지적이야. 지적이 스트라이프.
스트라이프 남방은 많이 봤는데 검정 줄로 가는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가 스트라이프 그러면 이런 면원단 생각하셨을 거예요.
네네네.
얘는 아니에요. 비침이 아주 살짝 들어가 있는 폴리 종류의 원단이에요. 면보다 시원한 원단. 촤르르 떨어지는 실크가 좀 들어갔나? 약간 이런 느낌이 묻어나는 셔.
그리고 저도 많이 따라다 보니까 아는데 린넨이나 아사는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바로 구겨져. 못 입어.
바로 구겨져.
이거 안 구겨져.
이런 아이가 실용적이고 간지가 난다. 소위 그런 느낌이 많이 나요.
기본 같은데 이렇게 세로로 돼 있으니까 날씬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그리고 단추 디테일도 쩔었다. 너무 예쁘다.
단추 어, 어,
약간 금속 소재 느낌이 나는 이런 단추인데 너무 예쁘죠.
어,
와, 이거야말로 데님의 짝꿍. 비즈니스 룩, 오피스 룩 같은 경우는 이런 계열을 많이 선택을 하시겠지만, 아, 그래도 나는 봄 분위기를 좀 내고 싶다.
음,
나 꽃놀이도 가야 되고.
음,
근데 너무 과한 건 좀 그렇고 하시면 청바지에 이렇게 셔츠 컬러만 좀 바꿔보셔서 기분을 좀 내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요게 바로 극강의 멋쟁이.
보라의 레드.
보라의 레드. 야, 요거.
요거 봤어요. 그 조커가 입고 나온.
세지만 이게 임팩트가 굉장히 좋고요.
어,
블랙 룩을 살려주는데 전 제격이라고 생각해요. 보세요. 느낌 다르죠? 이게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어,
요것도 혜정이룩. 혜정이 당첨.
이렇게 검정색이랑 같이 입으면 이쁩니다.
너무 예쁘죠?
요것도 사이즈는 5566. 예.
여러분, 오늘 보여드린 지수룩부터 혜정이룩까지 어떠셨어요?
트렌드인가요, 이게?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튼 이뻐요. 약간 클래식 느낌.
이쁘죠? 여자 마음을 정말 잘 알고 있는지 색깔부터 디자인까지 저는 무척 마음에 듭니다.
저는 여자 마음을 몰라서 모르겠네요. 알겠습니다.
네가 그래서 지금도 싱글인 거야.
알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너무 예쁘다. 혜정이.
예. 드라마에도 좀 빠져나와야 될 텐데.